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살치살 생고기 육회입니다. 이거는 그냥 살치살 아니고 육회로 먹을 수 있는 거 산 거고요. 여기는 얇게 썰었고 여기는 크게 썰었고 여기는 깍둑 썰기 했습니다. 고추냉이랑 소금도 준비했어요. 그리고 기름장이에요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살치살 육회를 먹어보았는데요. 맛있어요. 제가 소고기 중에 살치살을 가장 좋아하거든요. 기름지고 부드럽고 구워 먹어도 맛있는데 이렇게 육회로 먹어도 맛있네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